당신의 집 주방이 북동쪽에 있다면, 주방이 북동쪽에 있는 사람이 쓸데없는 곳에 돈을 자주 쓴다면 지금 화면을 두 번 터치하면 행운이 들어옵니다. 주방이 북동쪽에 있는 경우 돈을 모아도 쓸데없는 곳에 사용하거나 갑자기 큰 지출이 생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다면 북동쪽 주방의 운기를 높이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흰색의 주방 매트를 깔아둡니다. 베이지색이나 노란색도 괜찮으나 지저분해졌을 때 바로 눈에 띄는 것이 좋습니다. 식기류는 흰색으로 갖추고 설거지가 끝나면 물기를 닦아 바로 식기선반에 수납합니다. 앞치마 등의 주방 패브릭 제품들은 흰색으로 하고 자주 세탁합니다. 전자레인지 위에 약간의 소금을 담아두고 근처에 식물을 둡니다. 북동쪽 주방은 무조건 깨끗하게 청소를 자주 하고 환기를 철저히 하는 것이 운기를 높이는 방법입니다. 풍수는 모두가 행복해질 수 있도록 평등하게 주어진 학문입니다. 지금 행복하지 않은 사람도 풍수에 맞게 주변을 바꾼다면 행복해질 수 있습니다.